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건축기사, 건설안전기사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만 있어도 취업을 할 수 있는 거네요. 학교에서 이제 배웠던 내용들이 도움이 많이 됐나요?
도움이 안 되진 않아요.
음,
막상 현장에 나가서 보면은 배웠던 게 생각이 나거든요.
음, 네.
퇴근 시간이 정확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야근이 아예 없다고는
추가 수당도 다 받는 거고요.
아, 수당 받는다고 해야 되나? 어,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삼겹살을 많이 먹나요?
어, 거의 삼겹살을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건설회사에서 사 년째 일하고 있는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주임으로 일하고 있고요. 뭐 현장 관리라든가 서류적인 거, 공사에 대해서 총 감독과 지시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쪽으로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작은아버지가 이제 토목 쪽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어느 날 제가 삽질하는 모습 보고 어, 너는 건축을 해야 되겠다 <laughs> 해서 건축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진짜예요?
네, 진짜입니다. 어, 막상 건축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다 보니까 너무 흥미가 생기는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건물이 하나 딱 나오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흥미를 갖게 된 거죠.
자격증은 어떤 거를 취득하셨나요?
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건축기사, 건설안전기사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만 있어도 취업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건축기사가 없어도 취업도 가능하고요.
음,
건축기사만 있어도 취업이 가능하고요. 다른 직업이랑 똑같아요. 자격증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 스펙이 쌓이는 것처럼 다양한 회사한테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건축기사 자격증을 중요하게 보나요? 가산점이 있다던가?
그러니까 면접을 본 회사들은 자격증이 건축기사가 있으면은 대학교 때 놀지 않았다, 뭐 그 정도로 좀 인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대부분 우대 조건에 보면은 건축기사가 항상 껴져 있고요.
음, 네.
건축기사가 있어야 뽑는 회사들도 물론 있습니다.
관련이 없는 학과 출신들도 오나요?
거의 없습니다. 건설기술인 협회라는 데가 있는데 기술 등급을 받아요. 건축학과를 나오고 건설회사를 다녀야 등급이 빨리빨리 올라가는데, 물론 건설회사에 다니면서 경력을 쌓으면은 그건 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건데 어렵다 보니까 뭐 취업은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음, 건설 안전 기사를 취득하신 이유는 뭐예요?
아무래도 지금 건설 현장에서 안전을 되게 중요시하다 보니까 나중에 혹시나 제 진로가 안전으로 갈 수도 있을 거란 생각에 미리 취득을 해놓은 거죠.
음, 음. 보험 들어놓은 거네요.
그렇기도 하고 취업을 위해서도 있어요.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 거죠?
저는 설계사무소에서 온 도면을 가지고 업체나 사람을 데려다가 건물을 실제적으로 짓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저 원룸도 짓고요, 상가도 짓고, 아파트, 뭐 공장, 다양하게 학교 시설도 짓고 수시설까지 다 건설을 하는데, 제가 현재 회사에서 하는 거는 주로 상가나 공장 주로 지금 짓고 있습니다.
음, 이제 총 책임으로 맡고 계신 거죠?
총 책임을 맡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경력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소장님이 계시고 이제 위에 직원들이 계시고, 그리고 제가 거의 막내 생활을 하고 있죠.
음.
네.
아, 사 년 차인데 이제 막내 생활 어떠세요, 기분이?
네. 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벌써 이제 밑에 직원들 많이 들어오는데 저는 중소기업에 있다 보니까 저희 나이 또래 사람들이 중소기업보다는 대기업을 가길 원하거든요.
어, 음,
아무래도 연봉도 좋고 복지도 좋고 하다 보니까. 근데 저는 중소기업에서 더 많은 다양한 거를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중소기업을 선택했습니다.
음. 막내 생활은 어떤 걸 주로 하나요?
뭐 청소부터 현장 정리도 가끔 할 때도 있고 거의 모든 거를 도맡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네, 어, 네, 네,
아니, 지금은 좀 많이 적응되어가지고 배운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서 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중소기업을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대기업도 면접을 보셨나요? 네,
대기업은 제가 면접을 볼 꿈도 못 꿨었죠. 영어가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저는 대기업을 선택을 안 했기보다는 중소기업을 선택한 편이에요. 중소기업을 원해서 입사를 한 거거든요.
음,
한 사람당 두 가지, 세 가지 역할을 해내야 되는데 다양한 거를 좀 배울 수 있, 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저희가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중소기업을 선택한 겁니다.
음, 음. 업무 시간이 어떻게 되시죠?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요.
음,
여섯 시에 퇴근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이 정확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뉴스나 막 기사 보면은 막 중소기업은 <laughs> 야근 많이 한다.
네. 네. <laughs>
그래도 잘 들어가신 거네요.
그렇죠. 근데 뭐 야근이 아예 없다고는
추가 수당도 다 받는 거고요.
아, 수당 없는데 수당 받는다고 해야 되나? 네.
네, 학교에서 이제 배웠던 내용들이 도움이 많이 됐나요?
도움이 안 되진 않아요.
음, 네.
왜냐면은 이제 건축 용어 같은 것들이 지금 당장은 잘 모르겠지만 막상 현장에 나가서 보면은 배웠던 게 생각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미지가 그려지는 편이죠.
음, 네.
그거 말고는 용어 자체가 건설 현장에서는 일본어를 많이 쓰고 있어요.
네. 네.
바꾸려고 해도 아직도 일본어를 좀 많이 쓰고 계시기 때문에 헷갈릴 수는 있어요.
음, 음.
근데 그것도 뭐 배우다 보면은 정식 명칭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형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화가 되는 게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물론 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용어 말고는 없나요? 네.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월급을 좀 오픈을 하실 수 있는지 말이 힘드시다면은 네, 아, 이 정도?
어, 네.
아, 이 정도?
네, 뭐, 네.
아, 이 정도? 네.
제가 이제 지금 사 년 차라서 그 정도,
네. 이제 제가 듣기로는 건축 쪽에서 일을 하면은 이제 항상 회식으로 삼겹살을 많이 먹는다고 했어요.
네.
근데 실제로 삼겹살을 많이 먹나요?
어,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메뉴는 알아서 선택해라 라고 하는데, 어, 거의 삼겹살을 먹은 것 같아요.
네. 메뉴 선택권은 주지만 결국에는 삼겹살로.
<laughs> 네. 제일 무난하잖아요. 먼지를 많이 먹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고기 종류를 많이 갔던 것 같고요.
네. 어, 네.
네.
소고기는 안 먹어요?
아, 물론 소고기도 먹죠.
아, 소고기 먹어요?
네, 소고기 먹을 때도 있죠.
아, 좋은 회사네요. 네.
제가 뭐 회사 돈을 많이 벌어줄 때는 소고기도 먹고, 그렇지만 거의 돼지고기로.
네. 네.
<laughs> 저희 사장님이 먹는 거에는 좀 아끼시는 편은 아니라서 네, 회식할 때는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는 편입니다.
네. 음. 아, 아.
사장님.
복지 혜택은 안 주시나요?
지금은 집에서 출퇴근하고 있는데 타지를 갔을 때는 숙소도 제공이 되고요.
네. 음.
기름값도 다 제공이 되고 어, 아침, 점심, 저녁 지원이 됩니다. 그런 게 이제 기본적인 복지고 보너스도 있고 얼마인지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네. <laughs> 알겠어.
가족도 모르는 돈이기 때문에 이거는 네, 여자친구한테 보너스 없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래요? 이제 시공하시잖아요? 위험 요소가 진짜 많나요?
어, 건설 현장은 많습니다. 거의 살인무기 정도.
음.
아무래도 건물이 완성이 된 데가 아니다 보니까 떨어질 때가 많아요.
네, 사람이 그냥 떨어진다고요?
네, 사람이 예를 들어 실내에서는 다 벽이 막혀져 있고 문이 있어, 설치가 돼 있어서 떨어질 위험이 없잖아요.
네.
근데 건설 현장은 아직 그게 다 설치되기 전 현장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떨어질 위험들이 많은 거죠.
그쵸. 네. 음,
그래서 이제 안전에 대해서 뭐 난간대라든가 뭐 그런 시설들을 잘 해본, 해놓는 편입니다. 물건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음.
보호망을 물론 설치를 하지만 그래도 어디 부딪힌다든가 안전 보호구를 해도 아무래도 위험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인부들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그런 위험한 데서 건물을 하나 짓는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보통 인부분들은 연령대가 그럼 어떻게 되세요?
인부분들의 나이가 오십 대, 젊어야 사십 대입니다. 뭐 많으신 분들 육십 대까지도 있는데 좀 심, 심각한 거죠.
네. 어리잖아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렇죠.
네, 처음에 많이 불편하시고 그랬을 것 같은데.
네, 굉장히 힘들었어요. 일단은 나이도 많으시고 그리고 저보다 확실히 더 전문가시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물어보면서 좀 돌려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물어보고 작업 지시를 하는 거죠.
음. 의견 충돌도 좀 있었어요?
어, 많았죠. 왜냐면은 그분들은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계세요.
음,
자기 생각과 다른 거를 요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서 의견 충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굽힐 순 없고요. 이제 절충안을 좀 마련을 하는 거죠.
음.
서로 의견을 조율해서 최선으로 그렇게 공사를 진행하는 거죠.
건설업계에 꿈이 있으신 분들께 조언을 한번.
우선은 건축기사를 꼭 공부를 해서 취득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외로 다른 공부들은 개인 선택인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회사에 맞게끔 준비를 하는 거고요. 여름에 더운 날 더운 데서 일하고 겨울에 추운 날 추운 데서 일하기 때문에 사실 환경이 좀 열악하거든요. 힘들 수 있는데 즐기다 보면은 그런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좀 즐길 줄 알아야 좀 건설회사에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술도 마시고 매일.
아, 그렇죠. 술 못 마시겠어요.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